이분은 무려 2017년 아임라이브 첫 녹화 때 출연을 시작으로 2018, 2019, 2020, 2021 그리고 올해 2022년까지 무려 6년 동안 아임라이브의 최다 출연자로 개근을 한 아티스트입니다. 제가 이분을 소개했던 수식어를 쭉 찾아보니까요. 뭐 시원한 바람과 함께 찾아온 기타 든 오빠, 여심을 사로잡는 귀공자, 그리고 이렇게 또 소개를 했었네요. 환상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줄 외딴섬 로맨틱 가이, 그리고 주저하는 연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 오늘은 초록을 거머쥐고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아티스트 잔나비의 무대입니다.
고맙습니다. 잔나비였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잔나비와 우리 구닥다리 형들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야, 대단합니다. 야, 정말 자주 보고 자주 우리 또 잔나비 우리 최 부장님과 함께하고 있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편안하고 따뜻하고 감성 젖은 모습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런 공연은 되게 오랜만이어서 너무 기분이 좀 좋아요.
야,
그러니까 약간 항상 강박이 조금 있었어요. 신나야 된다.
네네네. 오늘 세상 가장 편해 보여보고 가장 그 따스함이 전해졌습니다.
네. 네. 근데 뭐 그 강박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닌데 그 가끔은 이런 노래만 주구장창 부르고 싶었던 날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네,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 잔나비와 또 구닥다리 영웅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댓글로 질러주시면 이게 지금 직접 보여주고 제가 갖고 왔어요. 지금 가봐 미친 듯이 계속 계속 떼창을 하면서 이 댓글을 계속 올려주시는 네, 분들이 이 채널이 지금 몇 군데가 또 있거든요.
네. 오와와와와. 엄청, 네, 엄청 많이 보고 계시네요. 네. 네.
대단합니다. TV 스크린포 진짜 너무 좋아요. 양다이로님, 유리님, 윤미셸님 다 보고 있거든요. 네, 갑자기 지금 접속해서 두고 올리려고 했는데 늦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께 음악 선물을 드렸으니까 포토타임으로 딱 제대로 나오게끔 이쪽 앞으로 있어서
네. 포토타임. 네.
네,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먼저 정훈 씨 먼저 찍고 이쪽부터 먼저 이쪽으로. 네, 네, 자, 마이크 잡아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저를 찍으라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지켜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쪽 오른쪽부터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좋습니다. 중앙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어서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고마워요. 네, 맞습니다. 네. 이어서 무대 가운데 보시고 우리 캡처샷, 인증샷 캡처 여러분 실시간 시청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캡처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늘 너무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셔서 지금 역주행을 시작을 했다고 하거든요. 구독자들 형들과 같이 함께 찍을 텐데 그 전에 초록색을 좀 거머쥐어 주실래요? 초록색. 네, 그리고 하나, 둘, 셋. 됐어요. 네. 다. 우리 구락다리 형들하고 함께 인증샷 이쪽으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것 때문에 입고 왔어요. 네, 이쪽으로 왔어요. 네. 자, 와서요. 같이 오셔서, 야, 좋습니다. 오, 야, 우리 성민 씨도 오랜만에, 아, 사실 아임라이브 최다 출연자는 제가 알기로 이 성민 씨 더 자주 본 것 같은데 지금 와서, 네, 이쪽으로 와서 하은 씨도 같이 함께 해주시고 좋습니다. 우리 현욱 씨, 이상 씨도 함께 와서 앉아서 같이 여러분들 배경으로 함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서 이쪽으로, 네, 와서, 야, 이렇게, 와, 우리 잔나비와 팬 여러분들 함께하는 이 순간이니까 우리 플래카드 좋아요. 다 함께 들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여러분들 다 나와요. 뒤에 계신 분들도 다 나오니까 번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잠시만요. 오전한테 자랑해야 돼서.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플래카드 내려놓고 아임라이브. 저도 제 나오세요. 네, 제 이쪽으로. 자, 라이브를 한번 좋습니다. 라이브 이렇게 하는 거예요. L자, L자, L자. 자, 도심 속 미니 콘서트 잔나비와 함께 했습니다. 아임라이브. 됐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우리 구닥다리 형들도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정훈 씨, 우리 뭐 앨범 발매한 지 약간 한 달 남짓 지났지만 빨리 조금 끝내고 끝인사를 드려야 되는 게, 저는 그 공연도 집중했지만 지금 옥탑방의 문제아들 보다 왔거든요. 지금 이제 막 시작해서 이제 10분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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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함께 쭉 해주신 여러분께 끝인사를 마지막으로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네.
네, 아임라이브는 항상 네, 불러주면은 저희 나와서 재밌게 공연 하고 싶어요.
아, 보내기 싫다. 네.
그래서 많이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더 자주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네.
네, 아, 좋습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네. 그리고 지금 최 실장이 몸이 좀 안 좋대요.
그래요. 우리 정준이가.
그래서 오늘 안 왔어요. 그래서 네, 우리 정준이가 아프대요.
네네네, 맞아요. 저도 계속 찾았었는데.
그래서 빨리 빨리 낫거라.
네. 아, 그럼, 빨리 낳거라.
네.
아, 네.
네.
빨리 나라고 빨리 낳거라 다 같이 외쳐.
네.
하나, 둘, 셋.
<laughs> 네.
네, 우리 정준 씨 들었죠? 영상 편집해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감사하고, 10개월 전에는 아마 그때 발매했을 때는 이 공간이 아무도 없었는데 오늘은 10개월 만에 이 공간을 가득 메워준 그 느낌이 우리 정훈 씨 표정을 통해 고스란히 다 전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요즘에 진짜 행복해요. 그 코로나 전에 했던, 코로나 때 했던 그 공연장들에서 한 번씩 약간 도장 깨기 하는 느낌이에요. 코로나랑 싸워서 이겼다, 결국엔 우리가 버텨냈다, 이겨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 너무 기분 좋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빨리 끝내야 되죠, 그죠?
아유, 아니요. 저 마음 같아서는 지금 여름밤 지나갔으니까 이게 가을밤에 든 생각도 있고 이제 꿈나라 별나라도 가고 싶고 외따서 로맨스에 또 가고 싶지만 그래도 다 같이 옥탑방의 문제아들을 보러 가야 돼서 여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지금까지 매력, 네.
네. 아니, 다 같이 본방사수 하자 그래서.
다 같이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디 말도 안 되는 소리.
네. 좋습니다. <laughs> 아리랑TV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잔나비와 구닥다리 형들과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씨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